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28일 금요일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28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7시 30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쿠팡 DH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막창 시키셨어요?
예. 꼼장어죠?
아, 예, 맞아요.
뭐 양이 이리 많노?
꼼장어 맞아요. 잠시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오늘은 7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해서 3시간 정도 할 예정이고요. 지난주 금요일날 3시간 6건 한 거보다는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핸들토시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겸사겸사 테스트 해볼 겸 나왔습니다. 확실히 핸들토시 하니까 손이 좀 덜 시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제 이게 습관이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장갑 넣는 게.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요, 247이요. 네. 네.
오래 기다리셨네요.
아, 아닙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아직 적응이 안 돼서 그런지 핸들 토시 넣는 게 뭔가 부자연스러워요. 배민 콜 2개 떴고요. 단가는 다 낮은데, 이 금방 전달이라서 둘 다 그냥 수락했습니다. 대기하는 것보다는 그냥 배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배민 LQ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열었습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현재 배달 시작한 지 1시간 10분 지났고요. 쿠팡 2건, 배민 2건, 카카오티 피커도 2건이긴 한데, 한 건은 픽업지 가는 중간에 이게 뭐 취소가 됐는지 갑자기 하나가 사라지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당연히 그냥 배달 주문 취소인갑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웹을 보고 수행 포인트 보니까 노쇼 보상금이라고 600 얼마를 지급이 됐어요. 카카오티 피커는 이런 것도 있네요. 오늘 배달 나오면서 원래는 다나까 말투로 배달을 해보려고 했는데, 저 내적 자아와 엄청 충돌을 하면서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쿠팡 두 건이거든요. 네. HU랑 TY요.
TY는 7분 정도 더 걸려요.
아, 그래요?
네.
아, 네.
요렇게 두 개랑 요거 확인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문을 열었습니다.
현재 배달 시작한 지 2시간 반 지났고요. 배민 콜 떴는데 배달 전달지가 저희 집 근처입니다. 그래서 요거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배달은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갈게요. 아, 예, 예. 네, 수고하세요. 가게 갔는데 문이 닫혀 있길래 급당황했어요.
현재 10시 7분이고요. 오늘 총 배달은 11건 진행했습니다. 배민 5건, 쿠팡 4건, 카카오T 피커 2건 했고요. 카카오T 피커 2건 중에 1건은 노쇼 보상금이라서 따지고 보면 배달 전달은 1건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